저기 있다. 한조! 응, 사지야, 응, 궁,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평큐 도태. 오, 뭐야, 뭐야, 뭐야. 응, 일로 갈 거야. 평타 느려지시고, 느려지시고, 응, 느려지시고, 가서 뛰어서, 어, 어, 갈 건데, 평타 느려지시고, 평타, 평타, 평타 느려지시고, 덩크 평타 도태, 어라라라라, 느려지고 도태, 으아, 이거 한 번 더 남았다. 일로와. 평큐. 아, 왜 안 죽어, 왜 안 죽어? 죽어버려. 그렇지. 유튜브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가자. 아니야, 이젠 할 때 됐어. 이쯤 되면 이기겠지 이제. 야, 육연패가 말이 돼? 한 번은 이기겠지. 자, 내가 봤을 때 이거 무조건 한 번은 이긴다. 천천히 천천히 그냥 딱 내가 원하는 걸 뽑아야 돼 내가. 아, 뭘 해야 되나. 아, 와, 아, 야, 엠엠알 삼천칠백인 줄 알았는데 삼백칠십이면 어떻게 하면 삼백칠십이 돼? 야, 그 별의 꿈이랑 그 누구야? 아, 그 새끼 키, 아, 하리스, 하리스. 아, 키미를 왜 밴하냐? 하리스 밴해야지. 야, 하리스 나오면 답도 없어. 카자도 있구나. 에스메랄다도 있고. 아, 저 왜 디걸 밴해갖고 이러면은 후프라도 사는 거야? 이거 뭐야? 잠깐만, 이거 하리스 살잖아. 아, 밴 개망했다. 와, 밴할 거 왜 이렇게 많아? 카자, 별의 꿈, 에스메랄다, 후프라, 하리스. 와, 미쳤다. 지금 진짜, 지금이 진짜 대박이다. 야, 에스메랄다 없냐? 할 사람? 하리스, 에스메랄다 다 없어? 와, 개망인데 이럼? 없지? 아, 개망했다. 야, 저기 두 개도 설마 다 가져가냐? 야, 에스메랄다 가져갔어. 아, 미쳐버리겠네 진짜. 야, 일단 저쪽도 하리스는 없는 것 같아 보니까. 그나마 다행이네. 어, 나이스. 아, 아, 그게 뭔 상관이야. 티, 전설이야, 티어가. 하리스 할 사람 없나? 나 하리스 진짜 우리 팀일 때 너무 좋아. 키미랑 하리스 진짜 좋아. 아, 미치겠네. 빨리 골라봐. 하나비, 하나비. 음. 아, 야, 근데 얘들아 이거 빠데 아니잖아 진짜로. 아, 어, 이게 해커트에. 와, 아니, 뭐 욕을 하고 있어 쟤는. 아, 한조? 아, 상관없어. 잘하겠지. 아이씨. 야, 쟤네도 굴드 뽑네. 항아에 굴드에. 야, 야, 쟤네도 지금 조합 산으로 가고 있어. 보여줘. 야, 오픽 보여줘. 오픽. 오픽이 중요하다. 개인적으로 그록? 아니면은 어... 우라노스? 아이, 뭐 알파야. 너 해커트에 레슬리? 이 상황에서? 레슬리? 일단 사 픽은 어차피 차단할 거야. 그래, 저런 말 것 같더라. 픽 보고 지지치는 개똥멍청이기 때문에. 어? 빡딜로 가자고? 그 컨셉은 좋은데? 오케이, 열심히 하자. 아, 포기를 한 게 아니라 컨셉을 잡은 거였구나. 미안하다. 오해했다. 삼 픽 뻑. 아니야, 몰라. 야, 혹시 몰라. 쟤 한조 장인일지. 봐봐, 근데 한조가 잡을 게 많아. 굴드, 모스코프. 그렇지. 아, 뭐야. 근데 사 픽이 깨어있어. 저런 마인드가 중요한 게 뭐냐면은, 비록 픽창에서 욕은 했는데 조질 준비가 되어 있는 거잖아. 봐봐. 아, 몰라. 나도 던질래. 이지랄하는 게 아니라, 아, 욕은 하는데 초반 딜로 부숴줌. 빡딜로 가자. 어차피 이렇게 된 거.
봐, 포기는 안 했어. 이길 생각은 있다는 거야. 그럼 해보면 돼. 아직, 아직 안 까봤잖아, 이 게임. 일단 에스메랄다 저 보면 돼, 지금. 야, 에스메랄다 아이디 데이브 샵이야. 보통 난 저런 아이디들 좋더라. 그리고 우리 팀에 신화가 없어. 이거 오히려 좋아, 진짜로. 내가 경험해본 사람들은 다 초반에 일, 이 분 만에 말리면 경기 포기하는 애들밖에 없었어. 그리고 괜히 자존심 세가지고 지 뜻대로 안 되면 욕부터 하는 애들밖에 없었어. 하지만 우린 괜찮아. 우린 클린해. 우리 아직 새싹이야. 이길 수 있어. 진짜로. 가자. 이거 내가 잘하면 된다. 나만 잘하면 된다. 나만. 진짜로. 내가만 열심히 하면 돼. 가자, 가자, 가자. 보여주자. 보여주자. 자, 일단 버프 내놓고 저에게 버프를 주세요. 자, 이거 올 거야. 그렇지. 프랭코가, 야, 내가 미드 갈까? 미드 누가 갈 거야? 프랭코가 미드가? 아, 내가 갈게 그냥. 니네 둘이 거기 가. 내 미드 갈게. 그래. 이게 자연스럽게 스무스하게 됐네. 아예 미드 안 와도 돼. 아, 아 이상해졌어. 라인이 꼬였어. 나이스! 와, 평타, 평타. 와, 나이스! 어? 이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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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야, 겁나 팼다, 겁나 팼다. 와! 프랭코, 뭐야? 개쩌네. 아, 내가 저거를, 어, 뭐야. 아, 방금 건 좀 아니었는데? 그렇지, 나밖에 못 봤어. 괜찮아, 나밖에 못 봤어. 애들 다 봤으면 큰일 날 뻔했어. 자, 이거 덩쿠슈 채워놓고 솔킬 각 나온다. 야, 근데 이거 위에 라인 안 먹어도 돼? 너무 오래 비워놓은 거 아니야? 자, 이거는 이제 무리를 해야 돼. 이거 먹으러 갔을 거야. 무리하게 가서 나 지금 패시브 다 게이지 모아놨으니까 무리하게 가서 조져야 돼. 여긴가? 어, 뭐야? 얘네 없는데? 야, 근데 한쪽 하, 잊을 수가 없네. 아, 잊자, 잊자. 빨리 잊자. 이런 거 잊어야 돼. 어? 저 땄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씨, 저 뛰었으면 딴 건데 아깝다. 너무 오랜만에 하니까 근 거의 한 일주일 만에 하는 것 같네. Bottom 가줄까? 사렙 찍고 갈까? 아, 지금 가자. 예상치 못한 타이밍에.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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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이거 사렙 찍고 확실하게 가서 잡아버려야지. 어, 근데 쟤는, 아, 저 끌어버려. 나 끌으려고 하는구나. 아, 얘네가 나보다 레벨이 빨라. 아, 나 지금 버프를 못 먹어가지고. 야, 얘네 어디 갔다? 잠깐, 밑에 간다, 밑에 간다. 야, 저거 죽는다, 어쩌면. 기다려. 간다, 간다. 아, 누구 잡을까? 예? 그렇지! 일로 와. 평큐. 아, 궁 안 썼어, 모르고. 아! 아, 궁 안 썼어. 아! 와, 진짜 오랜만에 하니까 이런가 봐. 아, 궁을 안 썼어. 와, 이거 진짜 컸다. 이거 컸다. 와, 야, 이건 진짜 컸다. 야, 이건 아니었지. 아, 미치겠네. 응, 금방 극복해? 저거 못 따, 일단. 잠깐만. 아, 쟤네 또 달려든네. 야, 간다, 간다. 다시 간다, 다시 간다. 심기일전. 야, 간다, 간다. 여기 있다. 여기 숨었다. 좋아, 좋아. 어, 너 돌아온 거 낚시꾸로? 응, 안 걸리고. 근데 이럴 때가 아니야. 내가 좀 커야 되는구나. 일단 버프 먹고, 버프 먹고 보자. 아, 생각 좀 하자. 이거 아직 괜찮아. 아, 내가 먼저 그러면 돼. 진짜로. 와, 나 왜 이러냐. 긴장해서 그런가 봐. 아, 너무 오랜만에 해서 그런가? 아니, 아까 그 한조 그 죽은 거 봐서 그런가? 충격 먹어갖고? 잠깐만, 이거 나 주면 안 되냐? 응, 내 거야? 씨. 그래, 이런 거 이해해. 먹어, 다 먹어. 야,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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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그렇지. 죽으면 안 돼. 나이스. 와, 하나비궁 나이스. 저 다 땄다, 다 땄다, 다 땄다. 아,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서 도태. <laughs> 미사일? 잠깐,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걔만 딱 어차피 도태만 쓰고 튀려고 그랬어. 아니야, 아니야. 저 다이브는 오바고. 이거 한입. 경험치, 그렇지. 아, 미드 깨졌어, 근데. 아, 미치겠네. 야, 저 나, 야, 뭐야. 이거 한조가 커갖고 굴도 그냥 조져버리면 되는데. 야, 지금 괴롭힘 당한다, 지금. 어, 나이스! 와, 나이스! 시간 얼마, 와, 나이스! 삼, 이, 일. 너 뒤졌다. 너 일로와. 평큐! 덩크! 그렇지! 일로와, 씨. 다 죽었어, 니네. 야, 야, 굴도 여기 숨었다. 굴도 숨었다. 굴도 숨었다. 굴도 숨었다. 아, 안 걸, 아. 아, 저 따버리고 싶은데. 아, 근데 이거 응축 에너지만 있었어도 피흡으로 버틸 수 있는데, 포탑. 아, 아직 안 나오지. 아, 괜찮아. 좋아, 야, 우리가 킬스코어 앞서고 있네. 여기서 딱 저거, 이거 금두꺼비 한번 먹어주면 쐐기골인데, 이거. 아, 이거 굴도 나 지금 모르지. 나 이제 모르지, 지금. 나 모르지. 나 모르지. 어딨어? 아, 지금 안 해. 눈치가 대마왕이요. 아, 뭐야. top 왜 저래. 괜찮아, 괜찮아. 하나비 버티나? 그렇지. 아, 저 항아가 컸네. 야, 근데 항아 아이디가 트롤용 계정이야. 야, 항아를 믿어야 돼. 아, 쟤는 왜 갑자기 또 찡찡대? 그거 니가 그걸로 먹을 거지, 첫 스킬로. 에이씨. 아니야, 항아 아이디를 믿자. 트롤용 계정이래. 트롤 하겠지. 응, 뭐야. 너 잡았어. 일로와. 평큐. 아. 아, 빠질 거야. 으아, 궁 있냐? 없지. 응? 피흡. <laughs> 어, 뭐야. 아, 아깝다. 아니야, 유튜버. 아니야, 유튜버. 뭐라는 거야. 유튜버 아니야. 유튜버 아니야. 에, 간다, 간다. 다 잡자, 다 잡자, 다 잡자. 저 다 잡으면 된다. 아씨. 아, 난 널 노리지. <laughs> 어, 뭐야. 아, 뭐야. 아, 궁 없었구나. 오케이. 피흡 한번 하고. 어, 뭐야. 우와, 너 노릴 거야. 일로 와. 평. 다 그렇지. 궁. 버텨. 그럼, 아, 씨. 오케이, 오케이. 하나 잡았다. 하나 잡았다. 일단 잡았다. 아, 미치겠네. 아, 죽으면 안 돼. 어, 나이스. 한조, 한조, 한조. 평타. 그렇지. 한조, 제발. 으아. 아니야, 아니야. 우리, 우리 투 원딜이잖아. 아니야, 아니야. <laughs> 우리 투 원딜이잖아. 나 연계된다고. 아, 내가 아까 실수만 몇 번 안 했어도. 아니라고, 유튜브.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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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여기. 응? 맞았어? 내 거니까 스킬이 있어야 가지, 내가. 아니라고, 유튜버. 오케이, 너 다 땄어. 일로와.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으아다다다, 평타큐. 그렇지. 왔다. 가자. 끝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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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자. 세기다, 세기골. 야, 끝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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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 응, 뭘 끝내? 어, 뭐야, 뭐야, 뭐야. 유유히, 유유히 다 맞아줘. 응, 뚱땡이가 다 맞아줘. 오, 응, 안 죽어. 아쉽. 피흐. <laughs> <laughs> 요, 야, 봤지? 어그로 봤지? 잠깐만. 아, 한조 왜 저래? 아! 아, 쟤 이상해. 아, 진짜 이상해. 아, 자, 한조 템은, 템, 템 침식이 나가는 거야, 원래? 어?
Our turret is under
어? 걸렸어? 아, 뭐야. 덩크. 뭐야. 샥하고, 미사일 맞추고 쫓아가. 스턴 피하고, 이렇게. 그렇지. 아, 까비. 나이스.
An enemy has been slain.
어, 이렇게! 그렇지! 궁! 궁! 다다다다다다다다! 평큐! 그렇지! 빠져. 나이스! 야, 밑에 항아! 밑에 항아리 막아야 돼. 응. 패시브로 피해서 평하 도대! 평타! 그렇지! 막아야 돼. 음. 야, 왔다.
Slain. Our turret is under
항아리, 항아리. 밑에 항아리, 밑에 항아리, 밑에 항아리. 아, 저 혼자 크네. 저거 트롤용 계정인데 왜 트롤 안 해주냐? 니값 못하는데? 아, 저 닉 보고 좀 희망, 닉 보고 희망 걸고 있었는데.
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아, 닉대로 안 해, 쟤 왜. 그럴 거면 그런 닉 왜 했어? 개빡긴 계정이라 하지. 왜 트롤용 계정이라 그래. 아, 저 한번 잡아야 되는데. 어? 너다. 좋아. 어, 무리했어. 궁 써버려, 궁 써버려, 궁 써버려. 안전빵. <laughs> 궁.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 응, 평큐.
Mega kill.
죽어버려. 어, 잘못 들어왔어. 나이스 궁. 나이스 궁. 어, 느려지시고. 어, 저 뭐냐? 우와, 저 뭐야? 응, 다 맞아줘. 넌 맞고. 아니야, 너 불안해, 불안해, 불안해. 한쪽 불안해, 한쪽 불안해. Bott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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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ttom. 어, 옳지. 나이스. 무빙 살아있네. 간다. 이게 함부로 점프를 하면 안 되겠다. 아씨. 겸손하게, 천천히, 조심히 간다. 자, 우리 원딜. 어, 응, 거기서 궁 쓰면 안 되지. <laughs> 따다다다다다다다. 응, 죽어버려. 평큐. 너 쫓아간다. 응, 이렇게 쫓아갈 건데? 이렇게 느려지게 할 건데? 아, 안 맞았어. 아깝다. 오케이. 응, 쿨 타임. 잡을 수 있냐?
Our turret is under attack.
이렇게 가면 돼. 이렇게 가서 하고 평타 덩크 평타 도태. 아, 나 죽었다.
Has been destroyed.
아, 낚였네. 오히려 낚였네.
Down.
아, 내가 죽으면 안 됐는데. 한준 또 언제 죽었대? 문제가 좀 많은데? 괜찮아. 아직 우리 하나비도 있고 레슬리 있잖아. 일단 내가 잽잽 날리고 있으니까 너네 둘이 스트레이트 갈겨주면 돼. 왼손 오른손 진짜 한 방씩. 한 명이 스트레이트, 한 명이 어퍼컷 갈겨주면 돼. 이러면 안 돼.
Our inhibitor turret is under
그렇지. 오! 오! 레슬리 뭐야? 우와! 정면궁. 나이스! 나이스! 아, 아, 아깝다. 진짜 아깝다. 와, 레슬리 잘해. 레슬리 잘해. 얘 왜 여기서 궁을 써? 이것도 없잖아. 이제 곧 빨려 들어가잖아. 아, 이동이야? 그렇게? 그렇게 이동하는 거야? 신개념인데? 어, 뭐야, 뭐야, 뭐야? 응, 확실하게.
enemy has
가자. 곧이다. 곧. 오, 저거 뭐야? 던진다, 던진다, 던진다. 에스멜라 던진다. 응, 평타, 평타. 어, 어, 안 걸려, 안 걸려. 궁 쓸 거냐? 궁 쓸 거냐? 어떡할 건데? 어떡할 건데? 응, 갈 거 같은데? 안 걸려. 안 걸린다고. 응, 느려져? 근데 우리가 포탑을 밀어야 되는데? 정글 먹어야지. 아니야, 아니야. 우리 좀 한, 한, 한 템포 쉬자, 한 템포 쉬자. 한 템포 쉬자, 얘들아. 한 템포 쉬자.
돈 좀 빨고. 아, 나 지금 레벨이 너무 딸려요. 지금 항아 렙 십사야 지금. 진짜로 고수들은 항상 레벨이 높아. 이게 뭐냐면은 내가 허접이라서 낮은 걸 수도 있는데 고수라서 높은 것도 있어. 진짜로. 내가 완전 개하수라서 낮은 게 아니라 쟤들이 고수라서 높은 거야. 봐봐, 우리 팀 레슬리도 렙 십이잖아. 고수니까. 레슬리 진짜 잘해. 저 에스메랄다 좀 똥멍청이야. 응? 방심하지 마. <laughs> 다다다다다다다. 응, 도태 쓰고 빠져.
Slain an enemy.
어때? 일로 와. 야, 나 top 백도 한다. 운영한다. 나이스! 그렇지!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쟤네 멘탈 까졌어, 이제. 이제 진짜 멘탈 깨졌어. 끝이야, 끝이야, 끝이야. 응, 이걸 빨아줘. 이렇게 레벨업. 고수니까. 잠깐만, 잠깐만. 아이, 한조, 한조, 한조 타임, 한조 타임, 한조 타임. 피업해야 돼, 나 피업해야 돼. 나이스. 정강수까지 떴다, 이제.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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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간다. 어, 잠깐만. 어? 우리 루비가, 응? 이거를, 응? 응, 이거를 그렇게 가면 안 되지. 가서, 어, 뭐해, 뭐해. 응, 빠져. 미사일. 오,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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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나이스. 비흡. 아하, 방심했어요. 오, 뭐야. 이걸 누가 방심한 건데? 와, 미쳤다, 딜, 진짜. 아, 일 초만, 일 초 동안 사십 대 맞은 것 같은데, 진짜? 저건 반칙이지. 야, 우리 근데 한조는 어시를 일곱 개나 먹었네. 그래도. 아직 괜찮아. 아, 야, 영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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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주. 그렇지. 리세구. 오, 나이스. 와. 됐어요. 와, 한조 모스코프까지 잡았어. 역시. 믿으면 돼. 이렇게 믿으니까 보답하잖아. 내가, 야, 그 믿음 굴두 킬로 보상한다. 간다. 한조 일라, 일라 꺼져. 일단 꺼져. 일단 꺼져봐. 쿨 타임 좀. 쿨 타임. 저 있잖아. 저기 있잖아. 스턴 한번 회피하고. 자, 이제 제 스턴 쓰, 어. 이렇게 가서 위로 빠져. <laughs> 하하, 미사일 도태. <laughs> 봐봤지? 이게 무빙이야. 나 한조 겁나 잘하는 거 알지? 어디다 쓸지 안단 말이야, 나는. 이게 바로, 어? 이게 바로 굴두 팔십 퍼센트의 위험이라고. 난 네가 어디다가, 어? 일스를 쓸 줄 알아, 나는. 이게 바로 경험? 빠데 효과 이거지? 여러분 보셨죠? 빠데에서 충분히 이렇게 연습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빠데에서 캐릭터 연습뿐만 아니라 이런 흐름, 상대방의 스킬들까지 다 읽을 수가 있기 때문에 나이스. 뭐야, 귀네분 유튜버? 잠깐만. 이런 거 이제 이기고 있으니까 대답해야지. 구독 거. <laughs> 아니야, 유튜버. 유튜버 아니야. 이기고 있을 때 이런 말 해주는 거지. 오, 야야야야야야. 어, 너무 아파, 너무 아파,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잠깐만. 암살자. 조용해야 돼. 이런 거 조용해야 돼. 조용히 이렇게 들어가서, 조용히 이렇게 들어가서 저런 궁 쓰는 놈을 이렇게 궁 쓰고 다다다다 도태 쓰고 빠지면 돼. <laughs> 암살자.
포인트 뭔지 아시죠? 보셨죠 여러분? 조용해야 돼요. 암살할 때는 다 들키기 때문에 사플을 해야 돼요. 에프피에스 게임 해보셨죠? 조용히 상대방이 들을 수 있으니까. 이걸 군인, 군대용어로 기도비닉이라고 하거든요 여러분. 어, 어 삼인궁 나이스! 오, 와! 야, 으, moving, moving, moving. 애들 올 때까지 피흡. 어, 덩크. 그렇지. 빠져줘. 무빙. <laughs> 유유히. 어? 잠깐만, 이거를? 이거를? 이거를 피흡. 잠깐만. 봤지? 봤지? 유유히. 응, 피흡. 봤지? 여러분, 귀네비어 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봤죠? 귀네비어. 어? 딜은 겁나게 세면서 이렇게 쫓아가서, 으, 이쯤. 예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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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측. 잠깐만, 아, 나 지구 끝까지 쫓는다. 열받았어. 응, 이렇게 갈 거야? 덩크로 가서 느려지시고. 아, 느려지시고. 오, 어, 느려지시고. <laughs> 점프, 평. <laughs> 어떻게 됐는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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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나이스, 구독해, 구독해. 나이스, 간다. 암살. 조심해. 조용해야 돼요. 이거를 이렇게 모르게 이렇게. <laughs> 궁, 다다다다다다. 유유히. 응, 씨씨기 안 걸려요. <laughs> 어, 어, 어? 응? 응, 에스멜라다 궁극기 쓸라고? 응, 에스멜라다 궁극기 쓸라고? 응, 에스멜라다 궁극기, 어, 어, 다다다다다다. 아쉽게, 아쉽게, 아쉽게. 근처 가서 맞아주기. 자, 여기서 다시 암살 준비를. 굴두가 궁을 쓰면, 어, 굴두 잘가. 응, 어시도 못 먹었어요. 아, 레슬리 진짜 잘한다. 봐봐, 이거 투원딜이 개사기야. 근데 이거 진짜로 프랭코랑 레슬리가 진짜 개잘한다. 진짜 잘한다. 그래서 나는 솔직히 진짜로 레슬리 안 좋다는 말을 내가 모르겠는 게, 나도 지금 레슬리를 살려고 준비 중이고, 아, 쟤 진짜 평타 개, 진짜 개세니까. 평타, 평타, 평, 펜타거, 펜타거. 레슬리 펜타 준다. 그럼 돼. 레슬리 펜타 먹는 순간 저도 좋아. 그렇지. 아, 루이 백도 하네. 응, 느려져? 어! 어, 안 죽어! 유유히! <laughs> 피흡하고 올게요. 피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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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흡. 암살한다. 너네 뭐하냐? 어, 쟤네 어디까지 와? 형들 이러, 이러면 안 되지 않아요? 쟤네 뭐야? 뭐해? 뭐하냐고? 와, 응, 안 죽어. 다다다다다다. 그렇지. 유유히. 아, 우리 욕까지 밀렸어. 멍 때리다가. 잠깐만. 이거, 이거 갑자기 또 게임 몰라? 그렇지. 이거 라인이 개 지려가지고. 저기 있다. 한조! 응, 사지야. 응, 궁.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평규토대. 오, 뭐야, 뭐야, 뭐야. 응, 일로 갈 거야. 평. 다 느려지시고.
느려지시고, 응, 느려지시고, 가서 뛰어서, 어, 어, 갈 건데? 평타 느려지시고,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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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려지시고, 덩크, 평타, 도태, 어라라라라, 느려지고, 도태, 으아, 이거 한 번 더 남았다, 일로와. 평큐. 아, 왜 안 죽어, 왜 안 죽어? 죽어버려. 그렇지. 더럽게 세네. 이게 일 대 이겼다잉? 아, 진검승부였어. 이제 안 돼. 이제는 끝내야 돼. 영주 먹어봐. 내 영주 잡으러 가는 거, 영주 잡으러, 아, 영주 막으러 가는 거 내가 암살할게. 조용히. 이거 또 조용히 해야 돼. 조용히, 이렇게, 이렇게. <laughs> 평큐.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평큐 끝. 오, 안 죽어. 우와라라라라라. 포션, 포션, 포션. 그렇지. 봤지? 봤지? 여유롭게 하는 거. 아니야. 영주랑 같이 싸울 때 오히려 펜타하기 더 쉬워. 진짜로. 어, 뭐야. 돈이 몇이, 돈이 오천 원 있었어. 아, 보셨죠, 여러분? 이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아, 돈 오천 원 남은 동안 사냥꾼의 단도 갖고 있었네. 아, 씨. 아, 저번 병맛 기내 영상에서도 무조건 주의하라고 말했던 건데. 여러분 보셨죠? 진짜 주의해야 돼요, 이런 거. 저 돈을 오천 원을 갖고 있었어요. 응, 안심하지 마. 어, 뭐야. 응, 난 빠질 건데? <laughs> 응, 궁 다 뺐어? 일로 와봐. 어디서? 응, 큐 한 방.
Enemy has been slain.
와, 진짜 평타기 불이다, 저건. 나이스. 이거를 여길 밀어야 돼. 그렇지, 왔네. 이거 밀어버려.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야, 그거 못 막아. 니네. 나 들어갈, 응, 점프? <laughs>
Monster kill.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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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도태로 잡으면 안 될까요? 도태 쓰면 안 될까요? 응, 죽어버려? 아우, 열받아. 어하, 못 잡았어. 나이스. 와, 레슬리 짱. 레슬리 겁나 잘한다, 진짜. 레슬리 프랭코 하나비. 미쳤다, 진짜. 뭔데? 응, 신화 두 개? 와, 지렸다, 지렸다. 어, 아, 엠브이피구나. 어, 나 삼, 삼 데스밖에 안 했네. 봐봐, 내 큰 역할, 딜량 이십구 퍼센트야. 많이, 어, 레슬리가 삼십삼 퍼센트. 레슬리 근데 진짜 잘했어. 하나비도 겁나 잘했고. Good. Good.